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충청북도 옥천군 청산면에 나와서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 1248제곱미터 377.5평 위에 신고된 농막과 비닐하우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수도와 전기도 당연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 매물이 앉아있는 뒤쪽과 앞쪽을 이렇게 둘러보시면은 아주 조용하고요. 멋진 산세 그리고 훌륭한 풍광이 있는 자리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제가 바로 우리 매물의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항공 영상 잠깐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진입로에서부터 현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고 계신 콘크리트 포장되어 있는 약 3.5m 폭의 도로를 따라 우리 매물까지 이렇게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비춰드리니까 너무 안쪽으로 들어오는 매물이 아닐까 걱정하실 수도 있겠죠. 다만 제가 가리키는 요 정도의 2차선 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안쪽으로는 한 700-800m 정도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농막 놓고 쓰시는 분들이 한 제 눈에는 한 3, 4분 정도 있는 아주 조용하고 차량 이동이 없는 곳이니까 이 정도 이동하시는 거는 아주 가볍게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토지가 자리하고 있는데 제가 아까 면적은 1248제곱미터 377.5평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 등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땅을 기준으로 옆쪽에는 작은 천이 흐르고 있어요. 맑은 물이 산에서부터 내려오는 물소리까지 들으실 수가 있는데 국유지 하천과 우리 옆쪽으로는 국유지 도로가 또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국유지를 끼고 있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지금 땅이 바라보는, 그러니까 농막과 비닐하우스가 바라보는 요 앞쪽으로는 멋진 산세의 풍광도 펼쳐지고 있고요. 방향이 이쪽이 남쪽입니다. 그래서 햇살도 아주 잘 머금는 자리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축대 공사를 해서 땅을 평평하게 모양을 잘 다져놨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축대 공사 같은 경우는 모두 허가를 받아서 진행한 사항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로는 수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유주분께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참깨, 고구마, 배추도 있고 무도 있고 호박, 뭐 다양한 채소와 작물을 재배하고 계시고요. 뭐 여러분께서도 지금 당장은 다른 뜻이 없다면 현 시설 상태처럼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또 그렇게 사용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경계를 따라서는 이렇게 또 울타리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시면은 대략적으로 참고하실 수 있는 기준이 되고요. 뒤쪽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산이 감싸고 있는 풍경을 언제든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면적이 1248제곱미터, 그러니까 1000제곱미터 이상이기 때문에 혹시 필요하시면은 농업인으로 등록해서 원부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길을 따라 오다 보니까 어느덧 우리 농막이 자리한 자리까지 왔습니다. 설명드린 것처럼 신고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지하수를 우리 수도로 쓰고 있는데, 지하수는 지금 공용으로 말씀드린 그 농막을 쓰시는 몇 분이 공용으로 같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농사 짓는 물은 제가 옆에 개울이 흐른다고 말씀드렸는데 거의 사계절 물이 잘 안 마른대요. 그래서 그 물을 또 이용해서 우리가 농사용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요 앞에는 잔디 아니에요. <laughs> 네, 혹시 오해하실까봐 인조잔디죠. 네, 요거야 뭐 들어서 빼면 되니까 혹시라도 원하시는 상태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대부분의 토지에 작물을 아주 잘 심고 있고요. 그리고 비닐하우스는 농지에 상관없으니까 저 안에서도 작물을 아주 잘 심고 계십니다. 설명드린 것처럼 농막은 신고가 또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12월부터 체류형 쉼터가 이제 시행이 되니까 10평까지 가능하죠. 혹시라도 저희가 조금 더 연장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뭐 데크도 추가로 해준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소유주분께서는 현 금액에서 뭐 플러스 데크, 그러니까 체류형 쉼터에 맞는 그 규격까지만 데크 그리고 처마도 일부, 네, 이렇게 무료 시공을 해줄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비닐하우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서도 고추도 있고 각종 채소들을 키우고 있고, 설명드린 지하수 수전이 여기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물도 쓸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설치하신 지가 오래돼 보이진 않습니다. 네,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 밖에서 요거 이제 레일을 돌리면은 여기 이제 쭉 올라가서 우리가 해 양이나 뭐 이런 걸 조절하실 수가 있죠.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농막 안쪽까지 볼까요? 그리고 나서 옆에 우리 개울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거기가 또 포인트가 될 수 있으니까요. 한 번도 사용을 안 한 깨끗한 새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시면 바로 뭐 손보실 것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한쪽에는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내부는 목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쭉 창문을 통해서도 보실 수가 있고, 네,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네, 전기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욕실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순간 온수기도 들어가 있고요. 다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네, 오시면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반대편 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혹시라도 이런 풍광과 뭐 조용한 곳에서의 전원생활을 뭐 원하신다면은 터로도 뭐 사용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건 나중 문제니까 차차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배추들, 네, 김장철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무도 있고, 네, 이렇게 키우고 계십니다. 가족이 먹을 수 있는 그러니까 야채, 채소 뭐 이런 거는 직접 한번 오셔서 재배를 해보면 작지 않은 면적이기 때문에 아마 1년 내내 드실 수 있는 일부 도시에 사시는 가정분들은 충분히 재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반대편 쪽에 물이 흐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여기를 보시면은 물소리가 아주 좋고요. 바위 사이로 해서 흐르는 물들이 아주 맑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카메라보다는 현장에 오셔서 보시면은 집 조금 더 가깝게 물도 잘 보실 수가 있어요. 옆쪽에다가 뭐 계단 좀 놓으시면은 시원하게 발 담그고 그 정도는 <laughs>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여기가 충북 옥천군 청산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면 소재지까지는 차량으로 약 한 13분 정도, 뭐 그 정도 걸리고요. 그 다음에 가장 가까운 IC는 옥천군이지만은 그 청산면이 영동군과 경계를 맞닿아 있어요. 그래서 영동군 용산면 쪽으로 바로 빠질 수가 있는데 그 용산면에 영동 IC가 있습니다. 차량으로는 약 한 22분에서 23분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옥천 쪽으로 이제 나가는데 우리가 옥천군청이나 옥천 IC 쪽으로도 나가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거기는 한 40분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금강 IC도 있고 영동 IC를 통해서 옥천 쪽이나 대전 쪽으로 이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대전에 거주하니까요. 중구 목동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1시간이 조금 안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1시간 정도 잡으시면 돼요. 네, 그 정도면은 도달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이 소개해드리는 토지와 신고된 농막, 비닐하우스가 포함된 매물 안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면적 1248제곱미터 377.5평이고 지목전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 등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산세가 아주 좋고요. 깨끗하고 맑은 자연 속에서 텃밭도 일구고 전원에서의 쉼터로 사용하기에는 아주 좋은 매물이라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찾아뵙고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네이버나 구글 검색창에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